아, 아침부터 모기가 어마어마하네요. 생강촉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산동이 들은 것 같기도 하고. 아우, 모기 그냥 바글바글하네. 아우, 안 들었어요. 밭자리는 기가 막힌데 난초가 별로 없네요. 난초가 좋긴 한데 무늬가 안 들었네요. 자, 다섯 번째 도착했는데 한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쫙 둘러봤는데 어저께도 누가 와서 싹 훑어봤네요. 아, 민출란도 없는데 여기 한 촉, 딱 한 촉 나와 있네. 아이고, 없어요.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자리를 이동해서 여기 어, 단엽, 복륜, 소반, 소반이 나온 자리인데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초가 엄청 많았던 자리인데 예, 난초도 없고 어저께 누가 앞서서 한 바퀴 싹 돌았네요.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근만 기존에 있던 놈들이 신화가 올라오네요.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그늘에 앉아서 아, 점심을 하고 있는데 이쪽에 이렇게 난초 하나가 보여서 와가지고 다 이렇게 살펴봤는데, 그리고 돌아와서 다시 보니까 바로 옆에 여기 난초가 하나 <laughs> 이렇게 있네요. 참나, 이걸 못 봤어요. 다시 와서 보니까 이렇게 에, 이게 무슨 서반인지 하여간 무늬가 들었네요. 예, 요상한 난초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반성의 난 같아요. 꽃을 봐야 할 난으로 보입니다. 이상하게 잎장마다 다 중반식으로 이렇게 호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수멸이 빨리 되는 것 같아요. 예. 잎장마다 다 무늬가 들긴 들었어요. 수멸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호 같기도 하고 중반 같기도 하고 요상한 난초인데 음, 이 꽃, 꽃을 봐야 할 난 같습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
무늬가 안 들었네요. 난초는 좋은데 무늬가 없어요. 신나에는 무늬가 없는 것 같은데 요거는 해바라기인가? 이 복련이 장애인가? 장애. 이 입장에도 복련이 있긴 있는데 후천인가? 후발, 후천, 후발, 장애. 에, 모르겠네. 생강축들이 이렇게 다시 올랐네요. 와, 원편이 좀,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